요양병원. 요양병원이요, 한 칠 년 전만 해도 어, 수익성이 있는, 사업성이 있는 어, 그런 어, 사업이었었어요. 어, 그런데 지금 어, 뭐 이게 뭐 칠, 팔 년 지나면서 어, 이게 이제 어, 병원이 많이 이제 생겼어요, 주변에. 그래서 어, 과당 경쟁이 돼서 어, 가격을 이제 환자들한테 받는 가격이 낮아지고 있고, 또 그러나 인건비는요 내리지를 않았어요. 이제 요양원은 어, 뭐 간호사하고 어, 요양보호사가 있잖아요. 근데 이 병원은요, 뭐 몇 명당 의사 한 명, 간호사 몇 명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요, 요양원보다 훨씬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요, 아, 이 운영을 조금만 잘못하면요 적자 나는 것이 그 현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어, 스마트 병원, 요양병원은요 사실은 사업성이 없는 것이거든요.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어, 이 추진하는 어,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어, 하는 것입니다. 그
네. 여기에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앞서 얘기를 했잖아요. 스마트 병원을 지으려고 했을 때는 서울대 병원 의사 출신이 의대 출신들하고 스마트 병원을 시설을 갖출 수, 갖추는데 필요한 정말 전문가를 해갖고 병원 설립하고 운영 계획을 세우는 그 사람들 일곱, 여덟 개 업체에서 선정을 해갖고 한 명을 선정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뭐냐면은 어, 어, 용역을 줘서 그걸 준비하는데 십오억이나 들어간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이게 이상현 회장이 해왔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십이 십이 사태가 지나가고 나서 그거를 할 수 있도록 회사가 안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스마트 병원은 절대 불가능하다는 걸 이미 저도 다 알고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이십삼만 명의 준조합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전문병원. 그래서 요양병원, 요양원 이런 말을 요양병원이라고 하는 말을 썼어요. 그리고 그들의 불친한병을 바꾼다 해서 회생병을 이런 말을 썼어요. 이렇게 염려 걱정해 줘서 좋은데 여기는 건축허가 의료시설, 정확히 의료시설 가로 열고 요양병원이요. 의료시설이기 때문에 요양병원을 요양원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건축 준공하고 나서 뭐 병원 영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면서 결정할 수 있는 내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걸 사업성이 있다 없다 병원만 갖고 어, 그러면 우리, 우리 최봉식 목사님은 요양병원 운영하는 전문가예요? 그런 걸 물어보려면 요양병원에 물어봐 갖고 얘기를 해도 달라. 근데 그걸 엄 변호사한테 물어보면 아나요? 이렇기 때문에 엄 변호사님 당신이 건축 허가를 갖다가 뭐 중단을 시키는 이런 걸 갖다 해달라, 이거 요청하는 얘기라는 것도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 최 목사님. 근데 내가 다시 얘기할 테니까 당신 잘 들어보세요. 거기 용도적인 제한이 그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밖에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세 가지 해결 안 된다는 얘기가 뭐냐? 첫 번째가 종교시설, 교회, 절 이런 거. 두 번째 스포츠시설, 운동시설. 세 번째 의료시설. 요 세 가지 외에는 다른 게 허가가 받을 게 없어요. 그리고 이걸 짓고 난 다음에 그 나머지를 다 개발하려면 의료시설을 해놓고 그래야지 그거하고 연관돼서 실버타운. 이게 가능한, 개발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연관돼 갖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요, 저기 뭐 요양병원 하나만 가지고도 뭐 사양산업이니 뭐니 이런 얘기하기 전에 전체가 어떻게 기획돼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아시나요? 그럼 이런 것들을 전문가 그룹에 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얘기해보고 그리고 말을 해버리면 이렇게 사업성 없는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이런 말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이런 차원에서 사실 확인, 진실 여부 가려보고 사업성 검토해보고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그래서 제가 하는 말이 이거 사업성 검토를 제가 했고, 그리고 여기 건축주가 도운글로벌 이성희 변호사 허가는 이렇게 해가지고 왜 신탁이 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 그러나 그럼 이성희 변호사가 다냐? 아니요. 여기는 이게 준조합원들이 주인이에요. 그럼 준조합원 대표로도 할 수 있는 사람이 현재로다가는 신탁관리위원장을 맡고 있는 정길영 대표예요. 그래서 이 두 사람들이 대표가 되고, 그 다음에 한쪽 편에는 리건 회사가 돼서 공사 추진 협약서를 작, 계약서를 작성한 거예요. 그럼 그거를 그렇게 가도록 돌아가는 중간적인 사업성 검토와 같이 합의를 이끌어내는 역할을 제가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목사님이 전문가니까 우리를 건축주 차원에서 감독을 좀 이렇게 해달라. 그래서 나는 건축주 차원에서 정말 자문위원장으로서 여기에 개입을 해서 왔다 갔다 차별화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 부분에 한번 뭐 온다 그래 오세요. 천장에 온다 그러면 내가 기다렸다가 내가 브리핑 다 해드릴게. 여기는 어떻고 여기는. 그리고 또 하나, 김홍건 대표님 케이티엔에 있을 때 나하고 같이 거기 현장 한번 갔었잖아요. 산꼭대기까지 올라가면서 등산도 했잖아. 그때 들었던 얘기 생각 하나도 안 나시나요? 아, 참네. 어쩌면 이런 얘기들 할 때 가만히 쳐다보면은 하여튼 그래도 감사해요. 뭐냐, 다시 말해서 사실과 진실 여부를 가릴 수 있는, 방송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정말 시더스 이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이제 진짜 두고 보세요. 인허가 하는 거라든가 검 설계하는 거, 감리하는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저도 참뼈가 굴-, 굴른 사람이에요. 삼십 년에 육박하는 세월을 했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만나고 술 끊어지고 담배 끊어지고 나서 정말 이게 그러고 나서 뒤늦게 마흔여덟 살에 신학 공부해서 지훈두 살에 목사가 되다 보니까 옛날에 그 체질이 남아있어서 나는 부드럽게 말도 못하고 또 여러 가지 이런 게 좀 있어요. 그럴 뿐이지 그렇다고 손톱만큼도 가리고 덮고 숨기고 이런 거 안 합니다. 건물 지을 때 그렇게 해버리면은 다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하, 아, 이거를 진짜 제가 얘기 드릴게요. 머리 깎는 거에 전문가는 정미학 원장한테 물어보면 돼요. 그리고 귤농사지가 그 유통하는 거 이런 거 물어보려면 오덕현 씨한테 물어보면 돼요. 고기 잡는 어부한테 물어보고 세무서, 세무는 세무사한테 물어보고 이게 에? 그렇잖아요. 공적에 뭐 부동산 중개하려면 공인중개사한테 물어보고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전문가들을 빼놓고 비전문가들 상식 갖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런 사람들에서 이거 물어보고 저거 물어보고, 난 참 이런 거 얘기할 때 참 준주아본들이 들어보면 그럴듯하게는 들리는데 답은 아니요. 이런, 과연 이게 알박기입니까? 이게 물타기 하는 건가요? 여러 가지로 정말 감사해요. 사실 진실 여부를 가릴 수 있는 방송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그리고 사기 언론과 사기 방송을 해서 생기 언론과 생기 방송을 하자 제안하고 방송했던 데가 케이티엔에서 같이 방송했을 때 주제가 저는 그거 갖고 가서 했어요.
지금도 대한민국은 제사장 나라로 세워가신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지금 이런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종교계 할 것 없이 모든 부분이 체제 전쟁에 들어가는 하이브리드 전쟁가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는 거짓의 영, 교활하고 아첨한 말을 하는 이런 것들로 인해 갖고 다 가스라이팅 당해갖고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정신병을 만들어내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잡고 마음을 묶고 정신을 누리는 영혼병부터, 그리고 정신과 영혼이 동, 연결지는 뇌전증, 간질병, 몸이 굳어가는 반이 신경이 굳어버리면 영혼과 정신과 몸이 반 굳은 거 중풍병, 각종 고통에 빠져있는 육체병, 불치난치병, 그거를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예요. 나를 따라오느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라고 말씀하셨고, 회당에 들어간 게 귀신 들린 자, 간질병자, 중풍병자, 각종 병에 걸린 자 싹 고쳐요. 여기서 무병장수의 최고의 의사는 그리스도 예수 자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거 딱 끝날 때 끝납니다. 치유사역에 대해서, 질병관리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전문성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에요. 암병 문제도 케어하는 것도 제가 해봤어요. 여기 치매 환자도 케어해봤어요. 진짜 뇌전증 환자도 케어해본 적이 있어요. 많이 나와서 몇 건씩을 해봤어요. 정말로 이십삼만 명의 준조합원들에게 정말 그들의 사용할 수 있는 전문병원으로다가 한 삼백억 들여서 그거 짓고 나머지 천오백 평의 땅을 개발해가지고 천오백억만 가져도 천육백억짜리만 만들어도 팔만 명에는 이백만 원씩 돌아갈 수 있는 재원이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거 중단해가고 경매로 가게 버려둘까요? 세 분이 답변해 보세요. 방송으로 답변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사실에 대해서 우리 최봉식 목사님도 분명히 이런 부분에 얘기했지만 사실 이렇게 전반적인 걸 알고 난 다음에 얘기하면 달라져요. 이런 거 방송하기 전에도 저하고 한 번씩 통화를 해도 달라져요. 뭐 어기가 뛰고 뭐 저도 지금 스타일을 살리기 제대로 하고 있어요.
제가 니건이라고 하는 그 건설에서 갔다 왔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하고 만나시는 팔십두 살 먹으신 우리 어르신이 한 분 계세요. 이분도 땅 사놓고 집 지으려고 하다가 집 질 돈을 여기 다 갖다 놓고 집도 못 짓지. 대출을 받은 거 이자 내야지. 미칠 지경이요. 그런 분이 있어서 내 건설에다 소개를 하고 있어요. 저 땅을 갖다가 세 필지로 나눠갖고 두 개 쳐서 가져가고 하나는 여기다 집 줘주면 안 되느냐고. 근원적으로 해결하면 이렇게 하는 게 근원적으로 해결되잖아요. 그래, 그래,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렇게 살려줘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도 김천에 있는 저기 뭐야, 응? 스님 절 팔백오십 평 가지고 이분도 어려움 당해서 그것도 어떻게 팔아서 정리하면서 묵상센터, 치유센터를 바꿔줄 수 있는 길이 없을까 연구하느라고 김천도 갔다 왔어요. 저도 보이지 않게 시리 제가 할 수 있는 탤런트를 갖고 어려움 당한 사람 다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기 위해서 이렇게 살리는 이고 살리고 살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순수 피해자들만 대표한다고 해서 목소리 내갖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정명위원장만 그렇게 시더스 살리는 일하는 게 아니에요. 알게 모르게 해서 참 제가 도와주고 살려줄 사람들 다 이렇게 살려줘요. 또 하나, 건물 백화점이라고 하는 거 해놓고 건강백화점 해놓고 어려움 당할 때 도와주려고 하다가 오히려 엄청난 내가 욕을 얻어먹고 사기꾼을 내몰리는 이런 모함하는 일도 있었어요. 그것도 여목사한테. 그런데 이런 것 같아도 그걸 또 여러분들 해서 다 알아. 나의 뭐 나를 갖다 어떻게 해서 무슨 방송했다도 다 알아. 모를 것 같습니까? 제발 정말로 내가 시더스 진짜 살려면 알게 모르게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일도 바빠. 오늘도 사실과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케이티엔에게 감사하면서 준조, 준조합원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들으시면서 한번 세밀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라고요. 우리 최봉식 목사님, 대기자님, 정말 요양병원 사회 그 그 자체만 보고 얘기하지 마세요. 전체를 보고 어떻게 수익성이 말상한 이런 걸 알고 난 다음에 방송하면은 많은 사람들에게다가 이게 꿈이 주고 신나게 만드는 일이지. 고 기흥 스마트 단지 저기 병원 부지 그것만 가지고서도 이렇게 재원을 만들어서 나눠줄 수 있는 그림을 그리면서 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구체적인 얘기를 저기 말 못하는 것도 있어요. 왜? 그러면 또 파고 들어가고 또 말 만들어서 또 뭐야? 응? 허가 정지시키는 그 뭐 고소나 하고 고발이나 하고 또 이럴 거 아니야? 그럴 재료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오픈도 못하는 것도 있고 나누는데도 거리감이 있는 거야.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정말로 이런 문제에 있어서 시더서 살리고 신탁 살리고 전체 살려내는 이 일에 있어서 방해되는 요소가 있으면 언제든지 제가 사실, 진실 가려가면서 팩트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